아, 여기 어디야? 아, 몸에 힘이 안 들어가. 뭐 하는 거지? 아, 어, 여기 어디에요?
어디서부터 잘라줄까?
아, 왜 이래? 내 똥꼬 일 인칭 시점? 아, 아, 똥꼬, 아, 뭐 하는 거야? 아, 내 똥꼬에 박혔어. 쇠고랑이 박혔어. 못 움직여. 아, 이러지 마.
<laughs>
저 왜 허공에 떠있죠? 슈퍼맨인가요?
콩팥.
아, 그만둬. 야매떼. 나를 살려준, 나를 다시 힘을, 나, 나를 다시 살려준다면 얼마든지 원하는 걸 다 줄 수 있다네. 아! 으! 응? 저건 뭐야? 으! 어? 얘 왜 죽었어? 어? 저 사람 우리 팀이었잖아! 저를 구하, 구하러 오신 거군요. 이 사람들 나쁜 놈들이에요. 인신매매자들입니다. 체포하세요. 아! 아! 옆에 형사가 또 있었다니! 아, 새끼들. 안 되겠어. 다 올클린하고 운동장으로 집합해. 올클린 운동장 집합. 새끼들 말이야, 군기가 빠져갖고 지금 어디서 자기 구역에서 안 놀고 다른 구역까지 와서 행패야. 어? 올클린 했어? 너네 벌 줄 거야. 벌. 자, 운동장 선착순 두 바퀴 먼저 뛰네. 삼 등까지만 뽑겠다. 의자에 먼저 앉으면 되는 거야. 세 명. 꼴찌 두고 봐. 강퇴 게임이니까. 가자, 준비.
출발! 빨리. 어, 반칙 쓰지마. 개월 뭐야? 올라가면 인도로 올라가면 안돼. 인도네시아 된다. 조심해. 아니, 아니, 알았어. 지켜보, 나 보지마. 두 바퀴, 선착순 두 바퀴야. 자, 일단 첫, 바, 첫 번째 바퀴. 한 바퀴. 한 바퀴. 한 바퀴 벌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 그냥 슬로우 모션 효과만 준 거야. 니네 안 맞췄잖아. 바닥 쳤단 말이야. 야! 야, 이거 뭐야! 아. 오케이, 세 명, 선생 세 명 됐어, 지금. 세 명 됐어, 세 명. 오케이, 세 명 일단 앉아있어. 자, 나머지, 나머지, 일렬 서. 여기, 여기 일렬 서, 나머지 일렬. 여기. 선 뒤로 일렬. 자, 자살 멀리 뛰기로 두 명 뽑겠어, 두 명. 일 등, 이 등. 피, 피 오십 아래로 깎아놔. <laughs> 개잔이네. 자해하고 있어. <laughs> 됐어, 됐어, 됐어. 그만, 그만, 그만. 간다, 간다, 간다. 누구부터 할 거야? 오케이, 심플이부터. 자, 여기 선, 여기 빨간 색깔 선이야, 여기. 간다. 저 준비. 출발! 와, 백 샷! 와, 엄청 멀리 갔어요, 지금 여기까지. 오케이, 좋아요. 두, 두 번째, 몽세리. 출발! 아, 아, 지금 뭔가 다소 불안정한, 뭔가 위험한 기록입니다. 자, 뿡이 출발! 아, 현재 이 등이에요. 뿡이 좀 위험해. 몽이 위험해. 몽이 위험해. 자, 라스트 개월님 출발! 개월님하고 심플이 의자 앉고 다 태어나 살아나. 도핑 테스트 요구합니다. 어, 요구르트나 마시면서 어, 잡소리 집어치워. 자, 자, 뿡이랑 뿡이랑 몽세리 남았네. 베프만 남았네. 서로 베프지, 그치? 베프는 서로 베풀어야 돼, 맞지?
좋아. 그러니까 서로 우정 테스트. 자, 채팅을 삼, 이, 일 함과 동시에 일 말해 채팅을 동시에 쳐야 되는 건데, 내가 뭐 하면 생각나는 거 하면은 그 단어를 생각해내서 미리 채, 타자를 채운 다음에 일 했을 때 바로 딱 누르는 거야. 엔터를. 알지? 간다. 둘이 스카이프 중이잖아 근데 니네 맞지? 자, 양심적으로 가자. 간다. 중국집 삼, 이, 일. 아, 호식이 뭔가요? 중국집 하면 짜장면이죠. 아, 호식인 두 마리 치킨 아닙니까? 다시. 야식 삼, 이, 일. <laughs> 치킨. 호이는 뭐야? 호식이? 아, 호식이도 치킨인데 똑같아야 됩니다, 단어가. 마지막 기회다. 간다. 아프리카 삼, 이, 일. <laughs> 아니, 맞춰, 맞췄긴, 아니, 맞췄긴 했는데. 아니, 아프리카 하면 또 <laughs>
Spy on me, baby, you satellite.
그렇게 좋아?
Infrared to see me move through the night. I'm gonna fire, shoot me right. I'm gonna like the way you fight.
일단 니네도 나 춤이나 춰라 그냥.
Now you found the secret code I use to wash away my lonely blues love.
아니, 아프리카 하면 떠오르는 게 호식이가 뭐야? <laughs> 짰어, 짰어, 얘네.
So I can't deny or lie, 'cause you're the only one to make me fly.
여드름 짰네, 씨. 아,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아, 침착.
Sex bomb, sex bomb, you're a sex bomb, and you can give it to me when I need to come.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
아,
And when you're around, can't express the way I feel inside.
개 무서워. 이러지 마, 날 막아줘.
Cause you are.